한 달 만에 명품 몸매를 되찾은 이성경의 관리 비법은 바로 그 첫 번째 비결은 식이요법입니다.
어, 라면. 어, 너무 좋아, 라면.
보기와는 다르게 라면 두 개 반은 기본, 라지 사이즈 피자 한 판도 거뜬히 먹을 정도로 대식가라는 이성경은
배고파.
몸매 관리를 위해 신선한 샐러드와 과일, 연어 등의 저칼로리 식단을 위주로 섭취하며 철저히 식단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제가 사실 평상시에 노래를 쉬지 않고 부르거든요.
아, 그래요?
평소 흥도 많고 끼도 많은 이성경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어디서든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칼로리를 한껏 소모하는가 하면
평소에 운동을 원래 이렇게 직접 와서 하세요?
아니, 바쁠 때는 이제 와서 못해도 꾸준히 자기 전에라도 하다못해 스트레칭까지라도 하려고 노력을 열심히 하죠.
규칙적인 헬스와 홈트레이닝까지 해 현재의 매끈한 황금 바디를 가꿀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과분한 축복이었죠, 저한테.
어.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몸의 중심이 되는 근육을 단련하는 코어 운동을 집중적으로 한 결과 기초 대사량을 증진시키고 근력을 키우며 건강미까지 갖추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선을 다한 덕분에 이성경은 드라마 종영 한 달 만에 다시 예전의 몸매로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나는 노력을 했다니 성경씨 대단하다.
작품 잘하고 싶고 연기 잘하고 싶고 내가 지금 나중에 돌아봤을 때 너무 행복하게 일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또 매일매일 노력 중이에요. 안 흔들리려고.
자, 그럼 역할을 위해 체중까지 증량하며 캐릭터를 완벽 소화한 이성경보다 더 입금 전후가 다른 이 위의 주인공은?
즐거움엔 끝이 없다. 티비엔.